자, 십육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소수 사 점 팔에 어떤 소수를 곱해야 되는데 소수점의 위치를 잘못 봤어요. 응, 잘못 봤어. 자, 그 어떤 소수의 영 점 일 배인 수를 곱했습니다. 영 점 일 배니까 십분의 일이죠. 십분의 일만큼만 곱했어요. 자, 그랬더니 바르게 계산한 값과 잘못 계산한 값의 차가 십오 점 일이더라 그런 이야기죠. 그죠? 자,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니까 원래 사 점 팔에다가 얼마인가를 곱하기로 한 거죠. 그죠? 그래서 얼마인가가 나왔을 거예요. 그죠? 나왔는데 이 나와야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바른 계산이죠. 근데 잘못 계산을 했어요. 소수점의 위치가 한 칸 더 내려간, 저기 올라간 거죠. 말하자면. 그래서 어떤 소수의 영 점 일 배 그랬으니까, 자, 그 이야기는 원래 나와야 됐던 값에 얼마가 되겠어요? 십분의 일만큼이 나왔다 그런 이야기죠. 즉, 이 값을 원래 바른 계산 있죠. 바른 계산. 바른 계산을 열 칸이라고 생각하면 잘못 계산한 건 지금, 어, 십분의 영 점 일이, 영 점 일 배인 수를 곱했다 그렇게 했으니까 소수점이 앞으로 하나 갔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따라서 한 칸에 해당하는 거죠. 바른 계산의 수를 열 칸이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, 어, 잘못된 계산은 한 칸이 된 거죠. 따라서 몇 칸 차이가 나요? 아홉 칸 차이가 나죠. 아홉 칸. 그 아홉 칸 차이에 해당하는 게 얼마겠어요? 십오 점 일이다라는 이야기죠. 그죠? 십오 점 일이다. 따라서 십오 점 일이를 아홉 칸으로, 아홉으로 나누면 어떻겠어요? 우리는 한 칸 또는 열 칸의 크기를 찾을 수가 있겠네요. 그죠? 자, 다 됐네요, 이제. 자, 십오 점 일이를 아홉 칸으로 나눕시다. 자, 그럼 구 일은 구죠, 그죠? 자, 육십일이니까 구, 육, 오십사죠. 그죠? 자, 물론 소수점은 여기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얼마가 돼요? 칠이죠. 그죠? 칠십이니까 구, 팔, 칠십이가 영. 자, 따라서 이 한 칸의 크기가 얼마다? 일 점 육팔이다. 그런 이야기네요. 즉, 이 한 칸이 뭐겠어요? 여기가 일 점 육팔이 됐다. 그런 이야기죠. 그러면은 여기 바른 계산에서는 십육 점 팔이었겠구나. 그런 이야기죠. 자, 따라서 우리는 십육 점 팔 나누기 얼마? 사 점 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여기 이 우리가 원래 곱하려고 했던 어떤 소수죠. 어떤 소수 그걸 찾을 수 있겠네요. 그죠? 자, 따라서 얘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요? 백육십팔을 사십팔로 나누면 되겠죠. 그죠? 자, 사십팔이니까 세 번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백사십사가 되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여기가 음, 이십사가 되죠. 자, 소수점 찍어주고 그러면 어때요? 다섯 번 들어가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이백사십. 아, 따라서 우리가 원래 곱하려, 저기 사 점 팔에다가 곱하려고 했던 소수는 얼마다? 이 삼 점 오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.